안녕하세요. 이 책은 성경 하나님 말씀 날 만드셨고 나를 사랑하신다 하네. 이 책은 성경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세월이 지난 후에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보자. 신앙의 제일 순위
신앙의 제일 순위
예배 성공.
예배 성공.
손가락 꺼내세요. 신앙의 제일 순위
신앙의 제일 순위
예배 성공.
예배 성공.
네, 이번 달에는요. 이번 이천이십 년에는 새해에는 딱 한 가지 제일 먼저 성공해야 될 게 있대요. 일 순위로 성공할 거. 정다원이가 첫 번째로 성공해야 될 게 있대요. 그게 뭘까요? 어구, 다시 제목부터 다시 다시 따라해봐. 신앙의 제일 순위
신앙의 제일 순위
예배 성공.
예배 성공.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첫 번째로 성공해야 될 게 뭐라고요? 뭐라고요?
예배 성공.
예배 성공.
예배 성공.
네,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한테 지금 얘기하시는 거야. 얘들아, 너희들이 일 번으로 해결해야 될 게 있어. 첫 번째로 성공해야 될 게 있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 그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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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성공이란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천이십 년에 예배 성공할 거예요. 오늘이 며칠인 줄 알아요? 오늘 이십팔 일이에요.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삼십 일, 삼십일 일. 네 밤 남았어요. 네 밤 자고 일어나면 이제 한 살씩 더 먹는 거야. 지금 세 살 아가들은 네 살 형님 되고요. 네 살은 다섯 살 되고요. 다섯 살은 여섯 살 되고 여섯 살은 일곱 살 형님 되고요.
전, 전도사님도 선생님도 다 한 살씩 더 먹어요. 네 밤만 자면. 근데 하나님이 네 밤 자고 한 살씩 더 먹으면 새해 돼서 더 형님 되면 딱 제일 먼저 성공해야 될 게 있대요. 그게 바로 뭐라고요? 예배 성공. 다시 따라해보자. 예배 성공.
예배 성공.
그럼 어떻게 해야지 예배 성공하는 걸까요? 도대체 어떤 예배가 성공하는 예배, 진짜 예배, 하나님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예배일까요? 오늘 그거 알아봐요. 두 사람이 살고 있었대요. 가인과 아벨 이야기 들려줄게요. 다시 한번 들어봐요. 아담과 하와가 죄 짓고 하나님 떠났잖아요. 쫓겨났지요. 에덴 동산에서 못 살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아늑한 곳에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었어요. 아담은 하루 종일 땅을 일구고 하와는 집안을 돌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가을 추수 때가 되면 하나님께 제사도 드렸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를 기쁘게 받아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얼마 후에 첫 아기를 낳았어요. 형인 가인이 조금 자랐을 때 동생 아벨도 태어났어요. 두 아들은 쑥쑥쑥 잘 자랐어요. 가인은 커서 농사 짓는 사람이 되었고 밭을 가꾸고 과수원을 일구고 많은 곡식과 과일을 거두어 들였어요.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어요. 양들은 모두 살찌고 튼튼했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지요. 자, 두 아들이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가인은 뭘 가져왔나 봐요. 가인은 자기가 정성껏 기른 곡식과 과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자기가 기른 양 중에 제일 좋은 양의 첫 새끼를 가져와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둘 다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는지 보세요.
아벨.
그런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딱 받아가시고 가인의 제물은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놓여 있었어요. 에이, 이게 어찌 된 일이지? 둘 다 똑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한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아주셨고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도 않으셨어.
피 없어가지고.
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요? 가인은 몹시 화가 났어요. 험상궂은 얼굴로 혼잣말을 했어요. 왜 내 제사는 받지 않으시는 거야?
까까.
가인은 아벨이 너무 미웠어요. 저 녀석만 없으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실 텐데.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이 들에 있을 때였어요. 가인은 아벨을 내리쳤어요. 아벨은 피를 흘리며 죽고 말았어요. 세상에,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은 얼굴을 붉히며 거짓말을 했어요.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인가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는데 하나님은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어요. 가인아, 네가 아무리 열심히 땅을 일구어도 이제부터는 곡식을 얻지 못할 것이다. 가인은 슬피 울며 아버지의 땅을 떠났어요. 그 후 가인은 오랫동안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는 사람이 되었대요. 아니, 어떡하면 좋아요? 똑같이 둘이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친구들처럼 이렇게 와서 똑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어떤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아주시는데 어떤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이 안 받으신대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과 통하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따로 있대요. 그 예배가 참된 예배래요.
가인 마음에 나쁜 마음이 생겨가지고 안 받아준 거예요.
그랬을까요? 어디 한번 들어봅시다.
저 알아요.
하나님이 왜 가인의 예배를 안 받으셨나?
피제사 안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왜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나? 그걸 한번 알아봅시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실 때 나무는 뿌리를 땅속에 내리게 만드셨고 땅속에 있을 때 쑥쑥쑥 잘 자라게 하셨지요. 물고기는 물속을 살랑살랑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하게 만드셨고 새는 하늘을 파닥파닥파닥파닥 훨훨 날아다닐 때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뿌리도 없고 날개도 없고 지느러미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주신 축복이 있어요. 그게 뭘까? 뭘까 뭘까? 흙을 빚어 생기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에게는 뿌리도 안 주셨지만 사람만 하나님 형상 가진 영혼을 주셨어요. 사람만 영혼이 있어서 영혼을 가진 사람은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할 때 가장 행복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사람을 왜 만든 줄 알아요? 하나님이 유나 왜 만들었게? 하나님이 우리 소명이를 왜 만들었게? 딩동댕동! 맞아, 희수 어떻게 알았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나를 만드신 거예요. 사람아, 나랑 함께 있자. 나는 너랑 함께 있을 때 정말 좋아. 하나님은 나와 함께 있는 게 좋, 좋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랑 함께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나를 만들어주신 거야.
그런데 사람이 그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 없어도 돼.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나 하나님처럼 높아질 거야 하고 죄를 지어버렸다고요. 사단에게 속아서. 그때부터 사람에게 문제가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제일 행복했을 텐데, 영원히 행복했을 텐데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때부터 사람에게 슬픈 일이 생겼어요. 아주 아주 고통이 찾아왔어요. 사단의 손에 딱 붙잡혔기 때문에 마귀가 시킨 대로 이리 와 하면 가야 돼. 저리 가 그럼 가야 돼. 마귀 말 안 들으면 고통당하고 고난당해. 이 세상에서도 지옥같이 힘들게 살다가 나중에 진짜로 지옥 가서 영원히 아 뜨거워 하는 데서 고통당하면서 살아야 돼. 어떡하면 좋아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돈이 많으면, 돈이 많으면 죄에서 해결받나요? 힘이 엄청 세면 사단을 뻥 차버릴 수 있을까요? 엄청나게 착하게 살고 다른 사람 많이 도와주면 내 죄가 용서될까요? 다른 것으로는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해결 못하는 걸 아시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주셨어요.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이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하셨지요? 바로 이 일을 하셨어요. 짜잔. 하나님 떠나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던 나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하나님 떠나서 엄마가 없어진 아기처럼 엄마 하고 울고 있는 아기처럼 아빠 하고 울고 있는 아기처럼 아빠 없어가지고 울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 만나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진짜 아빠가 생긴 거야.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셨어. 이리 와 아가야 하고 나를 찾아와 주셨어. 하나님이 소리를 찾아와 주셨어. 하나님 다시 만나게 해주셨어. 이분이 바로 참 선지자 그리스도예요. 내가 죄에 빠져서 죄의 짐을 지고 아유 무거워, 아이고 힘들어, 아유 아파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그렇게 살면서 어디까지 가고 있었지요? 네, 지옥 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이리 와라. 내가 쉬게 해줄게. 예수님이 이 짐을 대신 짊어진대요. 그 짐 가져와. 내가 가져갈게. 예수님이 내 짐을 싹 가져가서 예수님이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버렸어. 너 아픈 거 가져와. 너 힘든 거 가져와. 너 피곤한 거 그거 가져와. 너 화난 거 그것도 가져와. 짜증났니? 그것도 나한테 줘. 속상했니? 그것도 나한테 줘. 너 힘들었구나. 그것도 가져와. 예수님이 내 짐 어깨에서 싹 가져가서 탁 예수님이 짊어지고요. 십자가에서 다 피 흘려서 다 이루었다 하고 끝내버렸어요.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짜잔, 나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켜 주셨어요. 이분이 바로 참 제사장 그리스도예요. 토토가 꽁꽁 묶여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거 탁 풀어버렸어요. 우리 토토를 자유롭게 탁 풀어주셨어요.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전에는요, 사탄이요, 엄청 무서운 것처럼 나를 속였거든요. 나를 꽉 붙잡았거든요. 마귀의 자녀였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가지고 이 사탄의 머리를 빡살내셨어요. 마귀를 이기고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악한 마귀 멸하시고 내 안에 들어오셨어요. 왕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쏙 들어오셔서 난 이제 이 사탄을 이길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야 가라 하면 이렇게 도망가 버려요. 아무 힘도 없이. 악한 사단은 벌벌 떨며 도망가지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셨어요. 이분이 바로 참왕 그리스도예요. 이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끝 하고 끝내신 다음에 성령으로 내 마음에 오신대요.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누가 찾아왔나 봐. 우리들의 마음 문을 예수님이 두드려요. 똑똑 똑똑. 예수님께 문 열어줄까요? 다 같이 시작. 내 마음 활짝 엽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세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쏙 나는 누구 자녀 될까요?
하나님 자녀.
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이 엄청난 축복받은 하나님 자녀를 통해 하나님 뭐 하시겠다고 했냐면 세계복음화 하신대요. 이 그리스도 비밀 아는 은성이를 통해 중국 복음화 하신대요. 이 그리스도 비밀 아는 토토를 통해 몽골 복음화 하신대요. 그리스도 비밀 아는 우리 렘넌트를 통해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살리기로 하나님이 지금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전도자를 부르신 거야. 아무나 불러준 거 아니야. 오늘 여기 아무나 왔을까? 하나님이 불러서 온 거야. 원하는 자를 불렀대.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안 불렀지. 원하는 사람만 불렀는데 그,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우리 다은이야. 하나님이 다은이가 여기 오는 걸 원하셨어. 그래서 다은아 어서 와 하고 불러주신 거야. 하나님이 우리 수연이를 불러주신 거야. 하나를 불러주신 거야. 우리 아가들을 불러주신 거야. 얘들아 이리 와. 나는 너희들이 세계복음화 하기를 바라, 바란다. 너를 통해 세계복음화 할 거야. 하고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거야. 이 언약, 이거 붙잡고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예요. 그런데 봐요. 오늘 가인은요, 자기가 자기 힘으로 예배 드리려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만나는데 그렇게 생각 안 했대, 가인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정성껏 노력해서 내가 노력했으니까 복을 받아야지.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까 나에게 응답이 와야지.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나중심. 근데 아벨은 그렇게 안 했어요. 하나님, 나는 힘 없어요. 나는 잘한 것도 없어요. 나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난 예, 양의 피 대신 예수님만 필요해요. 하고 양을 잡아서 피 흘려서 예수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피 흘려주실 예수님, 이 언약 아니면 우린 하나님 만날 수 없어. 이거 봐. 십자가에서 나 대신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예수님 아니면 나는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 십자가에서 하나님 만나는 길 열어주신 예수님 아니면 난 오늘도 하나님 못 만나. 난 지금도 예수님 필요해. 봐봐, 시훈이는 지금도 그리스도가 필요해. 지금도 그리스도 없으면 난 여전히 하나님 떠나서 고통당해야 돼. 지금도 그리스도 없으면 난 여전히 죄 때문에 힘들어야 돼. 지금도 그리스도 없으면 난 여전히 사단에게 붙잡혀서 맨날 맨날 속아야 돼. 그래서 오늘도 고백하는 거야. 하나님, 나는 오늘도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하나님, 나는 오늘도 내 죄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하나님, 나는 오늘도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난 예수님만 필요해요 하고 예수는 그리스도 약속 붙잡고 드리는 그 예배가 참된 예배래요. 하나님은 이 약속 붙잡고 예배하는 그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신대. 어디 보자. 하나님 찾을 때 발견된 사람 누군가? 하나님이 지금 찾고 있어. 어디 보자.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예배드리는 참 예배자가 누군가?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그랬거든. 한번 찾아보자. 누가 지금 그리스도 약속 붙잡았나? 찾았다! 다엘이! 찾았다, 이소명! 찾았다, 희수! 찾았다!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디 보자. 찾았다, 효영이! 모두 모두 찾았다. 하나님이 딱 보시니까 여기 그리스도 언약 붙잡은 렘넌트만 보였네. 근데 여기 딱 왔는데 예수님 생각 하나도 안 나. 아, 예수님 하나도 생각 안 나. 그러면 그 사람 예배 하나님이 받지도 않으신대. 하나님이 예배 안 받으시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가인처럼 살인자가 되는 거야. 하나님이 예배를 안 받으시면 가인은 벌을 일곱 배 받았는데 가인의 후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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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손 중에 벌을 칠십칠 배 받은 사람도 있다. 후손이 망해요. 내가 하나님께 언약 붙잡은 예배 안 드리면 나만 망하는 게 아니라 내 후대까지 망한대요. 내가 지금 그리스도 언약을 딱 붙잡고 예배 드리면 수천 대 하나님이 복을 내리신대요. 그럼 언약 붙잡아야 되겠어? 놓쳐야 되겠어?
여기 있잖아. 여기 딱 있는 사람 중에 딱 반으로 이렇게 가르잖아. 그럼 한쪽은 언약 붙잡은 자들, 한쪽은 언약 놓친 자들 이렇게 나눌 거야. 그럼 너희들은 어느 편에 설 거야? 언약 붙잡은 쪽에 설 거야? 언약 놓친 쪽에 설 거야? 전부 다 이쪽에 가 있어야지. 전부 다 예수는, 다시 예수는 너와 나는 모든 문제 마귀야 성령. 이것도 안 해볼까? 예수 팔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오직 그리스도 다음에 뭐지? 오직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해보자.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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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지 기도. 이야, 렘넌트들 최고 최고. 이 언약 붙잡은 예배가 진짜 예배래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대요. 그 예배를 이천이십 년에 계속 성공할 사람 손들어. 나는 그 언약 붙잡은 예배 반드시 성공할 거야. 난 지금도 예수님 필요해. 지혜도 손 번쩍. 지안이도 손 번쩍. 지혜 손 번쩍. 옳지. 나도 나도 나도. 좋아요. 손 내려요. 손 내려요. 손 내려요. 언약 딱 붙잡고 손 내려요. 이제부터 이 예배 성공하는 방법 조금 더 알려줄게요. 어떻게 하면 예배를 진짜 성공할 수 있는지 알려줄게요. 예배 시간을 잘 지켜야 된대요. 예배 시간에 늦게 온 친구 있어요? 오늘 혹시? 찬양할 때 그때 찬양하기 전에 먼저 와 있어야 된대요. 찬양할 때 흑암이 떠나가잖아. 사단이 물러가고 흑암 세력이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 세력이 다 떠나가고 하나님이 크신 능력 주셔요. 하나님의 능력을 딱 입고 예배 드리는 거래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늦지 말아요. 이천이십 년에는 예배 시간에 일찍 오세요. 그리고 예배 자세도 중요하대요. 어디 보자. 바른 자세.
바른 자세.
오, 이렇게 예배 드려야 된대요. 바른 자세가 왜 중요하냐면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리면 내 정신이 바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른 자세 하니까 아까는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눈도 밑으로 이렇게 내려갔는데 바른 자세 하니까 눈도 똑바로 떠지네. 그 다음에 눈도 딱 앞을 바라봐야 된대요. 누구를 바라볼까요? 저기 저 스피커 볼까요? 아니면 저 선풍기 볼까요? 어디 봐야 되죠? 네, 말씀 전해주시는 분을 눈 동그랗게 뜨고 이렇게 봐야 된대요. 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동그랗게 뜨고 딴 생각할까요?
아니요, 쫑긋.
아니요. 귀는 쫑긋 세우고요.
얘는 쫑긋, 얘는 쉿.
그럼 맞아. 이는 시 맞아 맞아.
눈은 반짝.
어디 그렇게 된가, 되나 한번 보자. 멋진 자세로 등 쭉 펴고 눈 동그랗게 뜨고 귀는 쫑긋 세워서 하나님 말씀 듣고 있나 보자. 반짝반짝반짝반짝. 어, 눈부셔. 어, 하나님 말씀 듣는 친구들 너무 반짝반짝하네. 어, 멋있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에 계속 예배 승리할 사람 손. 좋아요, 좋아요. 우리 이천이십 년에는 일 년 동안 예배 대장 되기로 해요. 우리 렘넌트 유치부 렘넌트들이 예배 대장 돼서 엄마한테 보여주자. 엄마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하고 딱 보여주자. 혹시 엄마가 예배 시간에 막 옆에 치-, 친구랑 이야기하면 딱 보여줘.
엄마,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알았지? 어, 혹시 어린이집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장난치고 막 하품하고 막 장난치면 딱 보여줘. 말하지 말고 그냥 보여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나처럼 이렇게. 알았지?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가 예배 시간에 뭐 먹고 마시고 또 졸고 그러면 할머니 할머니 하고 얘기해줘. 딱 보여줘 보여줘. 할머니 예배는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일찍 와서 앞자리에 와가지고 멋진 자세로 눈 동그랗게 뜨고 귀 탁 세워가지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고 보여주자. 우리가 우리 예, 유치부 렘넌트들이 예배 모범이 돼서 다른 사람한테 모델 되자. 나처럼 나보고 따라오세요 하고. 알았지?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예배를 축복하신대요. 예배 시간에 모든 응답을 다 부어주신대. 받을 사람 하고 받아라 하고 응답을 던져주는데 예배 자세가 안 돼 있어. 그릇이 요만해. 오, 많이 주고 싶은데 못 주겠다. 안 되겠지. 말씀 듣는 그 시간에 그릇 준비된다 그랬지. 내가 예배 드릴 때 그릇이 커지는 시간이야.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응답받을 그릇이 이렇게 커져요. 지금 누구 그릇이 커졌나? 헉, 시아 그릇 커졌다. 희주 그릇 커졌다. 오, 윤, 유나 그릇 커졌다. 서우 그릇 커졌다. 요원이 그릇, 예린이 그릇 커졌다. 희재 그릇 커졌다. 하, 우리 친구들 다 그릇이 이만큼 커져가지고 하나님이 응답을 다 부어줄 수 있겠네. 좋아요. 우리 하나님 말씀 듣는 예배 성공하기로 해요. 제목만 마음에 딱 담고 가자. 신앙의 제일 순위 예배 성공. 아멘. 기도할게요. 두 손 짝, 두 눈 꼭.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 우리 친구들이 모두 모두 예수는 그리스도 나를 통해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고 예배 성공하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는 예배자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찾으실 때 발견되는 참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배 성공하는 렘넌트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